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준 커머스 이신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저희가 이우민박 두 번째 시간, 저희가 1월 10일 날 다시 이우를 출발을 합니다. 다시 이번에는 지난번에 일주일 동안 좀 기간이 짧아서 명절 되기 전에 이렇게 다시 한번 이우 시장을 현지 공장하고 이렇게 돌아볼 건데, 이제 가장 흔하게 이제 이우시에 가서 시장을 만약에 아마 이 방송들을 보시는 분들이 이우시장 투어 상품 소싱 혹은 이제 코 땡땡의 물건 그거를 아이템 같은 거를 이제 찾으러 많이들 이제 관심을 가지시면서 이렇게 뭐 투어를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희가 live commerce로 요번에 이우시장 민박 소개 두 번째 시간인데, 요번에는 이제 행운민박이라는 곳입니다. 행운민박. 이제 이우시장을 가시다 보면 가장 중요한 게 숙소입니다. 숙소. 물론 저도 이제 옛날에는 로컬 민박에서 이제 묵질 않고, 그 앞에 보시면 어서 와요. 앞에 보시면 푸텐시장이라고 하죠. 거기서 처음에 가실 때 호텔에서 다 묵었어요. 그 앞에 보면은 뭐 아땡땡이다 뭐다 그렇게 검색을 해서 호텔에서 묵었는데 장단점이 있습니다. 민박, 현지 로컬 민박하고 호텔하고 장단점이 있는데, 저희가 코로나가 생기고 후부터는 이제 민박에서도 이제 한번 묵어 보시는 게 훨씬 더 견문 같은 거를 넓힐 수 있어 갖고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아무 민박이나 되는 게 아니라 몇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민박에서 한국 언어로 소통이 가능한 민박집인가, 그죠? 그리고 중국에서는 이제 모르는 곳에 이렇게 머물거나 그러면 상당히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조건을 따져봤을 때 물론 쾌적도 해야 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이유 같은 게 있는데, 요번에 이유민박 같은 경우에는 이유민박 여기서 행운민박이라는 데는 특이하게 그 민박집 대표님께서 20년 정도 현지에서 가방 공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가방 공장 같은 걸 하기 때문에 여기가 유리한 점은 현지 민박집에서 <laughs> 고맙습니다. 예. 민박집에서 사입 같은 게 또 가능하다는, 호텔 같은 경우에는 숙소 이제 내가 묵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지만 금액적인 부분은 뭐 어차피 비슷합니다. 많이 싸거나 호텔은 보통 100위안 후반부부터 300, 400위안 정도 조식 포함인 금액이고요. 근데 민박집, 현지 로컬 민박집, 지난번에 이제 민박집하고 이런 민박집에서 직접 이렇게 묵으시게 되면 어차피 저희가 뭐 휴가로 이우시장을 가는 건 아니잖아요. 다 물건 소싱하고 이우시장 이렇게 둘러보고 경쟁력 있는 상품들을 같이 이제 찾으려고 이제 이우시장을 가는 건데, 자, 이제 푸텐시장, 이우시장이에요. 근데 이제 지금 불황이어서 문 닫은 곳도 많습니다. 그래서 시장 조사 잘 해 와야 되고요. 자, 그 밑에 이제 우회시장 같은 거는 이제 땡처리 용품 같은 거, 이렇게 많이 저렴한 가격에 이제 잘 골라오면 괜찮은 제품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한국에 이제 초보자들이 어떻게 이제 통관을 하고 어떻게 이제 가져와야 될까, 요런 게 이제 고민이신 분들은 요렇게 한 번에 이제 논스톱으로 그런 거를 다 해결할 수 있는 민박집이 중요해요. 그래서 요번에 소개시켜 줄 행운민박은 그런 대행을 다 할 수가 있는, 제가 현지에도 직접 가봤는데, 이제 중국에서 이제 물건을 사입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몇 가지 요소가 있어요. 뭐 개별적으로 뭐 원산지를 붙여야죠. 원산지 표기가 안 된 제품들은 원산지 표기라든가 상품 재포장이라든가 검수라든가 그런 게 이제 중요한데, 여기 행운민박에서는 그런 게 다 가능합니다. 이제 뭐 현지 공장을 찾아서 이렇게 물건을 직접 더 저렴하고 퀄리티 있는 상품을 구매를 도와준다든가, 현지에 제품 중개를 한다든가, 사무실 대여를, 거기를 저희가 직접 사무실도 가봤는데 한 층을 다 사용하는데 검품 장소가 따로 있었습니다. 특이하게. 그리고 거기서 이제 현지 물건을 검품을 대행을 한다든가, 물류 무역, 그런 거를 상담이 가능한 이제 민박집이 행운 민박입니다. 자, 그 게임은 이제 제가 게임 방송 이제 본캐로는 이제 게임 방송 이제 유튜버기도 한데, 그거는 올해가 지나가서 다시 한번 그렇게 이제 게임 방송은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요런 것들이 장점이 될 수도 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물류 운송 서비스도 다 원스톱으로 되고요. 가격은 이제 1인실 기준으로 아침하고 저녁이 제공돼 갖고 200위안 정도 요렇게 되고요.
그리고 장기간 만약에 예약이 된다고 하면 공항 리무진 픽업이 아니라 무료로 이제 공항 픽업 서비스, 그거는 아마 연락을 해 보셔갖고 그렇게 한번 상담을 받아 보시면 돼요. 그래갖고 그것도 이제 요금이 저희도 400위안 정도, 8만원 정도 이제 들여갖고 이제 민박집으로 이동했는데, 요런 것도 이제 무료로 이제 민박 날짜에 따라서 서비스로 이제 공항 픽업도 가능한 민박집이고요. 이우시장에 이제 거리가 한 15분 정도 됩니다. 그걸 아침하고 저녁 이제 이우시장 둘러보고 그 픽업 서비스 그것도 무료로 제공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런 거를 다 따져보고 아침하고 석식하고 이렇게 편리한 서비스를 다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가셨을 때 가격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요. 그죠? 그리고 특이하게 이제 아파트 신축 건물입니다. 일반 민박이. 그래갖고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주거 공간이 이제 오피스 공간으로 컴퓨터나 이렇게 모든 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갖고 욕실도 저희가 이제 민박이라는 게 씻고 머무는 곳이 좀 쾌적하고 깔끔해야 되잖아요. 행운 민박 같은 거는 그런 게 이제 다 되기 때문에, 그리고 가장 좋았던 거는 현지 공장을 운영하시는 분이 민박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현지에서 저희가 뭐 제품 같은 거 생산을 하고 그쪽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중국 무역이라는 게 중간에서 누가 핸들링을 안 해주시면 한국에 그냥 도착한 제품을 반품 같은 게 안 됩니다. 금액이 작으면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거기서 검품 같은 거를 거치지 않고 이렇게 그냥 내가 직거래로 이렇게 한국에 제품이 왔을 때 그거를 다시 돌려보내지는 못해요. 그죠? 그 운임 때문에 제품 가격보다 운반비가 더 많이 들어가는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현지에서 그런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보다 퀄리티 있는 제품을 한국에 소싱할 수 있는 경쟁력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행운민박 같은 경우에는 검품 장소하고 그 물건을 행운민박 그쪽이 아니라 그 사장님 쪽으로 보내서 이렇게 일일이 개별 포장 그런 거를 가능한 서비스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내가 중국에 이번에 출장을 가서 내가 제품을 이렇게 그 개인 무역으로 이렇게 한번 경험 삼아 가져오실 분들은 호텔보다는 이런 다양한 민박 서비스, 현지 로컬 민박을 이용하시는 것도 좋겠고요. 저희가 이제 그동안 생각해 본 게, 내가 만약에 제품을 직접 소싱하겠다, 혼자 찾아가 보겠다, 이렇게 가실 분들은 중국어를 하실 수 있으면 중국어를 그냥 몇 마디 해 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영어가 통하지 않기 때문에 중국어 얼마예요? 이거 컬러 변경이 됩니까? 몇 가지, 한 박스에 몇 개, 최소 수량, 요런 거 인사 가볍게 하는 게 좋고요. 내가 만약에 이 제품을 현지 공장을 직접 찾아서 이렇게 제품을 직접 가져오겠다, 커스텀을 하겠다 하면 현지 가이드를 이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효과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현지 가이드를 이용하시는 금액도 뭐 300위안으로 정찰제로 이렇게 받고 있으니까 좀 더 효과적으로 중국 이우시장을 탐방하고 나만의 아이템을 찾는 분들이 계시다면 어저께 제가 알려드렸던 민박집 거기랑 행운민박 이렇게 이용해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뭐 그 민박집을 소개한다고 해서 저한테 뭐 커미션이나 그런 게 절대 없습니다. 제가 가서 느끼고 이렇게 괜찮다 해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디자인도 해서 이렇게 방송에 꼭 필요하신 분들 한 분이라도 한번 연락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는 이제 세 번째로 저희가 다른 민박집, 호텔 요런 거 한번 또 소개시켜 드리고, 여기 전화번호 연락처 있으니까 직접적으로 아마 방문하실 때 이것저것 한번 따져 보시고 현지 숙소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일단 저희가 또 이제 다른 일을 하러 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초코돼지님은 제가 게임은 이제 그거는 다시 이제 아마 로블록스 게임을 할 것 같아요. 여기는 회사 채널이기 때문에 저희가 어제하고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민박집, 어떤 민박집을 선택하면 좋을지 그렇게 진행을 한번 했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중국 이우시장 만약에 패키지가 아니라 뭐 아시는 분들이 이렇게 그룹으로 가실 때 필요한 것들 그런 거 간단하게 라이브 방송일 때 제가 설명을 또 드리겠습니다.